안녕하세요. 이병조 강사입니다. 자, 저희가 오랜만에 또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4차시 동안 볼 내용은 뭐냐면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대한민국 국민들의 전용보험이라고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준비한 건 치매, 간병보험, 재가급여 이런 노후와 관련된 보험을 총정리하는 시간을 4차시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4차시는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시간에는 뭘 볼 거냐면, 자, 한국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라는 말 다들 한번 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말이나 기사들은 수도 없이 보더라도 실제로 데이터라든지 그리고 통계청이라든지 이런 자료들은 어떻게 이제 배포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보신 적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통계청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초고령의 사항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시간은 뭐냐면 치매, 우리가 정말 이제 나이 초고령 사회에 들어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게 뇌의 기능 저하 때문에 발생하는 치매가 가장 많이 걱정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치매 환자를 돌볼 때 이 치매 환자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고충이 각각 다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요양원에서 실제로 일을 해봤었잖아요. 일을 실제로 해본 사람이 아니라면 그런 고충은 실무에서 많이 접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조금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 시간에 아마 네 차시 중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겁니다. 왜냐면 솔직히 치매보험, 재가급여, 요양급여 이런 것들은요, 보험사의 비교 분석을 해드리고 뭐가 어떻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보험가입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세대들의 이 마음을 움직이는 게 정말로 세일즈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 그런 실무 같은 거 알려드릴 때 그런 위주로 이제 상담을 하시게 되면은 계약률 많이 올라가실 겁니다. 자, 세 번째 파트는 무엇이냐면 이 치매 그리고 노후와 관련돼서 보험은 크게 네 종류가 판매할 수 있는 보험이 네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거 네 가지 차이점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고객님들한테 보험 계약을 받으실 때 네 가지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선생님한테 맞는 건 어떤 게 조금 맞는 것인지 좀 정확하게 설계를 해드릴 필요가 좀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시간은 뭐냐면 이제 치매보험과 관련돼서 간병보험과 관련돼서 판매를 하시면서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마지막 4차시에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번에 4차시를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통계청에서 나온 2024년 고령자 통계라는 보도자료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보게 되면 이번에 보건복지부에서 2023년에 치매역학조사 실태에 대해서 발표한 결과 보고서를 이제 우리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보도자료 배포일자를 한번 보게 되면 보건복지부에서 올해 나온 거예요. 2025년 3월에 나온 거고요. 그리고 통계청에서 나온 고령자 통계는 2024년 9월에 나온 거라는 거. 그래서 요걸 보시면서 충분히 이 보도자료 다운받으시고, 그리고 FP파트너즈에 이 강의안 올라갈 거거든요. 다운받으셔가지고 영업 현장에 사용하셔도 정말 괜찮을 겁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도자료 한번 보게 되면요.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사회를 넘어서 초고령사회에 진입을 시작을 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다들 우리 FP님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인구의 65세 이상의 노인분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점점점 많아진다라는 뜻인데요. 그 비율이 조금만 더 얼마나 차지하는지 좀 정확하게 보도록 해볼게요. 자, 65세 이상의 고령자 가구는요, 586만 가구래요. 그래서 전체 가구의 4분의 1이 넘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26.5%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가구 중에서 4가족 중에 한 가정에서는, 한 가구에서는 65세 이후의 노인과 같이 함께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가구의 유형을 한번 보게 되면요. 혼자 살고 계시는 이제 그 노령분이 37.4%로 가장 많고요. 그리고 고령자 부분이 이제 살고 계시는 이제 가구가 34.8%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의 퍼센티지만 합산을 하더라도요, 벌써 70%, 즉 70%가 넘는다라는 얘기인 거죠. 우리나라에서 네 가구 중에서 한 가구는 고령화 가제, 그 노인분이랑 같이 생활을 하고 계신 거고, 이 노령화 중에서 60% 이상, 70% 이상은 전부 다 혼자 사시거나 아니면 부부가 고령으로 생활을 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거를 듣고 그냥 흘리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우리는 좀 이게 우리가 설계사의 입장으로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20대 그리고 이제 막 성년이 되신 분들은요, 이제부터 경제 생활을 막 시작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정년퇴직 나이는 얼마죠? 그렇죠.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그 나이는 진작에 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65세 이후의 어르신들은요, 실제로 주변에 재활용품이라든지 폐지 주우시는 어르신들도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거고요. 경비원 생활을 하시는 이제 노인분이시라면 자기가 소득을 발생할 수 있는 그래도 자랑스러운 일을 아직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65세 이후의 어르신들은 사실 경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혼자 살거나 또는 내 와이프랑 또는 내 남편이랑 같이 사는데 두 분 다 소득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조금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게 70% 이상 차지하는 이 수치가요, 전부 대부분이 소득이 없다 보니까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조금 어렵게 살아가시는 가구가 대부분일 거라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65세 이후에 고령자 가구는요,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지금은 2025년인데 딱 13년 남았네요. 38년에는요, 1000만 가구를 넘는데요. 52년에는요, 우리나라 전체 가구의 50%로 전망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 도표를 보게 되면 고령화 인구의 가구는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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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2038년을 넘어서 2052년까지 불과 25년밖에, 한 약 25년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 이후에는요, 모든 가구의 절반 이상이 전부 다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해서 65세 이후에 가구가 많아질 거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어떤 걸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나이가 많아지면서 나이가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뇌의 기능 이상으로 오게 되면 치매라는 질병을 조금 걱정하게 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볼게요. 2023년 기준으로 해서 65세 이상 노인의 치매 유병률은요, 치매가 발생하는 확률은요, 9.25%라고 합니다. 9.25%. 자, 그리고 이게 9.25% 듣고 나서 생각보다 치매 발생률이 좀 낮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 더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경도 인지장애 유병률은요, 22.25%라고 합니다. 자, 이 9.25%랑 22.25%를 합치게 되면 무려 30%가 넘는 퍼센티지예요. 자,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라는 걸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모든 신체 장기도 노화를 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서 뇌도 점점 점점 기능이 떨어지는 겁니다. 치매라는 질병은 정확하게 말하면 질병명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뇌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오는 상태를 우리는 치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치매 진단은 정확하게 9.25%인데 경도인지장애까지 우리는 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느냐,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치매를요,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치료가 전 세계 의학계에서는 없습니다. 치매는 제가 예전에도 강의 때 말씀드렸지만 지금 완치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내 치매 증상을요, 조금 더 늦게 발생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느린 시간을 버는 용도의 약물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자, 알츠하이머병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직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증상을 완화시키고 진행을 지연시킬 수 있는 치료를 하는 것뿐이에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아직까지 치매는 완치가 없고 1기에서 2기, 3기, 4기, 말기까지 가게 되는 어쩔 수 없는, 막을 수 없는, 완치할 수 없는 질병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치매는 9.2%인데 경도인지장애 유병률은요 22.2%라고 합니다. 두 개 합산하면요, 이미 65세 이후의 노인들은요 30% 이상이 전부 다 치매의 첫 단계를 밟았구나 라는 거를 우리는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치매 때문에 뇌 기능장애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환자와 치매를 돌보는 가족들의 절반 가까운 45.8%에서요, 치매 환자를 케어하는 돌봄을 부담을 느끼는 것이 확률이 45.8%래요. 자, 저는요, 요양원에서 일을 해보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저의 친할머니를 집에서 모셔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저는 피부로 정말 많이 느꼈던 사람 중에 하나인 건데요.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FP님들 중에서 내 부모님이 치매거나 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치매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치매 어르신을 옆에서 돌본다고 했을 때 부담스러우세요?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그렇죠. 전부 다 솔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할머니가 좀 싫다 이런 느낌이 절대 아니에요. 아파서 내가 너무 힘들다 이런 것보다는 케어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렵고 가장 중요한 게 정말로 몸이 힘듭니다. 그걸 정확한 그 여러 가지 사례를 둘째 시간에 좀 알려드릴 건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FP님들도 치매 환자를 모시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실 텐데, 실제로 절반에 가까운 45.8%가 전부 다 치매 환자를 케어하는 건 내가 마음이 심적으로 아니면 육체적으로 많이 부담스럽다라는 설문조사의 결과입니다. 자, 이 돌보는 과정에서 어려운 건요, 경제적인 부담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치매 환자를 이제 모시면서요, 이 경제적인 부담 그리고 플러스 여기 이 두 번째 한번 보게 되면 돌봄 어려움이라고 해가지고 27.2%, 그리고 증상 악화로 인한 가족들의 불편한 게 4분의 1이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치매 어르신들을 뭐 집에서 모시려고 하면요, 저희는요 일단 치매 어르신들 정말 소리 없이 집을 탈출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양원이나 요양보호사에서는 실제로 자물쇠 채워놓는 데도 있단 말이에요. 집에서는 자물쇠를 채울 수는 없다 보니까 우리가 귀에 예민해져서 살아야 됩니다. 그것부터 이것저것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로 우리가 치매 어르신을 이제 케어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낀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첫 번째, 우리 가족들이 좀 부담스럽게 느끼는 건 뭐였냐면 가장 경제적인 부담을 가장 부담스럽게 느꼈거든요. 자, 이 보도자료를 한번 보게 되면요. 자, 치매 환자를 돌보면서 1년 동안 우리가 이제 치매 이 어르신을 돌보는 비용으로 1,700만 원이 보통 집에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양시설이라든지 요양병원을 들어가시게 되면 그때는 1년마다 3천만 원 이상의 의료비가 발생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게요, 평균적인 비용이기 때문에 물론 이것보다 조금 덜 드는 이제 가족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아니면 이것보다 더 많이 쓰시는 가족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자, 치매는 완치가 없고 1기에서 4기로 간다 그랬죠. 1기 환자보다요, 2기, 3기, 4기 환자로 갈수록 우리가 이제 그 케어 비용이라든지 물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필요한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간병인도 많이 쓰셔야 되기 때문에 이 비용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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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될 거다라고 쉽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 의료비 1,700만 원 또는 3,100만 원 이렇게 평균적으로 발생을 하는데 이거에 어떤 비용으로 가장 많이 발생을 하느냐라고 한번 보니까, 자, 보건의료비에서 병원비나 이런 뭐 병원비, 진료비 이런 것보다는요, 돌봄비라고 해서 장기요양비 또는 간병인, 우리가 간병인 많이 사용하셔야 되잖아요. 간병인, 그리고 기타 보조용품 구입 비용, 이런 것들 때문에 주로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서 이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고령화 시대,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이 65세 이후의 노인분들을 같이 가족에서 이제 가정에서 생활을 하면서 어떤 것들이 조금 많이 부담스럽고 얼마만큼 부담스러워 하는지, 그리고 부담스러울 때 어떤 카테고리별로 우리가 비용적인 문제가 가장 부담스러운 순위가 1순위였죠. 이런 것들을 한번 봤습니다. 우리가 한국이 고령화 사회로 들어간다라는 얘기는 이미 진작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고객님들한테 만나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고객분들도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 그리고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했다라는 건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런 걸 하나 얘기를 해줄 때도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거는 되게 좋겠지만 지금 보여드린 이 보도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 번이라도 더 읽어주시잖아요. 그리고 읽어주고 거기서 끝난다면 솔직히 임팩트 크게 없어요. 근데 두 번째 시간에서 알려드릴 내용을 붙여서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평소에는 맨날 듣고 얘기니까 그냥 흘렸던 얘기를 상담하실 때는 맞네. 내가 평소에는 조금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거 조금 중요하고 진지하게 미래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만드시게끔까지 상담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우리나라의 현주소, 고령화 사회의 현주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럼 다음 차시, 두 번째 차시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